오랜만에 홀더를 사서 뜯어볼게요. 아, 콜렉트북인가? 옛날부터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양도받기엔 좀 비싸서 재판 기다렸어요. 음. 잘 나온 것 같아요. 키링은 동혁이 키링으로 달아줄게요. 제가 말한 포카가 여기 있는 이 포카예요. 포카를 너무 넣고 싶어서 샀는데 홀더를 살까 콜렉트북을 살까 고민했는데 여기에 넣고 그냥 다른 포카들, 레저샵 포카들 들고 다니고 싶어서 콜렉트북으로 했어요. 대보기만 해볼게요. 너무 예쁘잖아요? 아이, 이거보다는 아깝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하얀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하얀색도 살까 했거든요. 근데 콜렉트북 두 개는 준등기가 안 된다고 해서 홀더랑 좀 고민했었지만 홀더는 제가 진짜 안 들고 다니는 편이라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방금 이거 끼웠는데 여기 놓다가 진짜 포카 구겨지는 줄 알았어요. 무조건 여기 넣어야 한다는 걸 처음 깨달았습니다. <laughs> 에스엠에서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는 백현 오빠 제대 전역 키링입니다. 짠! 이쁘죠? 어? 이건 뺏어줬네요. 예전에 끼워줬는데 그리고 이게 천 원 올랐더라고요. 원래 삼만 팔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삼만 구천 원이에요. 하자 너무 심해. 잘 안 잡히네요. 하나 더 살 걸 그랬어요. 와, 아, 너무해.
일 차가 왔는데요. 어머. 이 차랑 삼 차는 양도 받을지 말지 좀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슬리브가 없어서 당장 끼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 램포는 금액 채우고 한번 재미로 까보려고 네 장 샀고요. 찬이 홀로그램 하나, 지민이 슬리퍼 하나 이렇게 샀습니다. 큰 슬리퍼 먼저 뜯어볼게요. 음, 이거 그 에스엠씨유 그 겨울 버전에 있는 슬리퍼랑 재질 같은 것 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아니 물론 무늬도 다르긴 하지만 바로 신으면 될 것 같고요. 아직은 날씨가 괜찮아서. 지미, 지민이 속은 머리 구멍, <laughs> 머리 구멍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홀로그램은 어, 이번엔 또 등신대로 바뀌었네요. 최근에 또 엽서 사이즈로 줬는데 찬이 샀어요. 좀 어두운 감이 있는데 램포는 네 개만 샀고 그 제일 앞에 있는 컴포는 일부 양도 받았어요. 이제
제노, 제노 제, 제가 딱 제노 런진만 이거 양도를 안 받았거든요. 딱 나와줬습니다. 어, 런진, 마크, 지성, 어, 제노, 어, 지성, 마크, 런진, 어, 어, 런진 다른 거예요. 제발 런진, 제노, 삼제노, 아, 이거 같은 건가 봐요. 제노, 어, 지성, 해찬, 철.
그러면 여기에 아, 아, 여기에 지금 넣고 있어요. 해찬이 셀포는 줬고요. 지-, 어! 딱 해찬이 없는 거 나왔어요. 해찬이 없는 거. 재민이를 다 양도를 받아야겠네요. 한번 정리해볼게요. 그 전에 이거 뜯고 올게요. 반택이 하나 왔거든요. 아, 이거 양도 받았는데 사실 친구한테 받은 거랑 같은 거예요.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거든요. 너무 놀랍게 아, 재민이는 캔디 받았네요. 이건 덤인 것 같고요. 덤은 좀 이따 정리할게요. 찬이 이거는 그 재민이 이것처럼 이렇게 넣어둘 생각이었거든요.
일단 슬리브를 다 넣어볼게요. 먼저 캔디 재민이 넣어줄게요. 캔디 재민이는 여기에 넣... 이전에 많이 받았었거든요. 여기 빈자리. 되게 없었던 포카가 많을 거예요. 영상 안 찍었던 포카가 되게 많아요. 찍었긴 한데 그냥 삭제하거나 안 찍고 뜯은 경우가 많아서 얘를 어떻게 넣죠? 뭐 해찬이? 해찬이는 다 모았어요. 아, 아니다. 아, 다 모았어요. 왜냐면 저 카드는 오고 있어서 이렇게만 제가 일단 가질게요. 얘는 해찬 재민을 넣어야 되는데 이 두 개를 들고 왔는데 일단 이거 넣어줄게요. 뭐 옆에 찢어졌어. 컴포 세 개인가요? 컴포도 네 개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laughs> 재민이는 양도 구해볼게요. 다른 멤버들도 오긴 할 거라서 하나 넣어주긴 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지금 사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안 닫혀요. 지금 너무 많아서 아마 겨우 닫히거든요. 이게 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조금 약간 좀 꽉 닫힌 느낌이라서 그, 이 데이드림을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 마지막 마지막은 여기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보여드려요? 아, 완성드리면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 영상 올릴 때 다 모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교환을 구하다 양도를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반택이랑 포카마켓에 일괄 구매한 게 왔어요. 먼저 반택 뜯어볼게요. 저번에 말한 다른 멤버들께였는데 와, 탑로드에 몇 개를, 와, 이거 어떻게 빼라고. 음.
이렇게 네 개 샀고요. 재민이나 런쥔이 하나쯤은 나와줄 거, 아 재민이나 런쥔이 하나쯤 나와줄 줄 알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양도 받을 걸 그랬어요. 이거는 제가 없, 이때 제가 램포를 안 샀어가지고 이거를 양도 받았어요. 받으려고 했는데 계속 미뤄져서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하나만 받았어요. 근데 정우 포카도 양도 받고 싶어서 고민 중입니다. 이거는 저 쟤한테 다 없는 스크래치 받고 싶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아 근데 한번 제가 깨끗하게 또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어머, 너무 더럽다. <laughs> 깜짝 놀랐어. 다 맞게 왔겠죠? 한번 넣어보면 알겠지만 한번 닦아주고 포카마켓 뜯어볼게요. 아, 먼저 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어? 이 스크래치도 같이 주셨어요.
아, 이게 아마 럭드인 것 같은데, 아, 화질이 실제로 화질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포카들이 제가 이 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후드티랑 이 분위기를. 이 약간 이 흐릿함? 이게 좀 뭔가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재현은 언젠가 양도 받아야지 하다가 일괄에 떠서 샀습니다. 이거는 엔시티는 아니지만 제가 뉴진스 해린에 좀 꽂혔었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살까 말까 하다가 결국 안 사긴 했었거든요, 앨범을 다. 근데 갑자기 이게 좀 충동적으로 이렇게 해린 민지에, 혜인 민지에 꽂혀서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맞춰두려고 샀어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나랑 입맛 똑같아. 저 코코아 진짜 좋아요. 커피를 안 먹어서 너무 예쁘죠? 약간 분위기 비슷하게 맞추려고 했어요. 물론 이 민지 교복도 있지만 이게 조금 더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이게 너무 귀엽잖아요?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저. 이것도 딱 맞추려고 샀고요. 재민도, 재민 재현 같이 두고 싶은데 재민이 너무 시세가 높아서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헉, 진짜 하자 없어요. 하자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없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없어요. 그리고 너무 예뻐요. 이거랑 그 하나 더 고민하던 게 있었는데 결국 이걸 하긴 했어요. 뭔지 기억이 잘 안 나긴 안, 안 나요. 이거는 베스트 프렌드? 재민 그 개인반? V도 양도 같이 받을까 했는데 이게 스무 장이 꽉 차서 일단 받았어요. 최대 스무 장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모을 생각 없었는데 이게 너무 예뻐서 이건 충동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이 처음에 제가 티켓을 해찬 재민 살까 말까 고민하다 해찬만 샀거든요. 근데 너무 예뻤어요. 공개된 재민이. 그래서 양도 받으려다가 그 당시에는 시세가 좀 높아서 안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좀 내려간 것 같아서 받아왔습니다. 어, 이거 생각보다 엄청 얇네요. 하나쯤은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 이거 뭔가 약간 패스워드 같잖아요. 패스워드? 맞나? 그러니까 문에 이렇게 딱 대는 그런 것 같아서 꼭 무조건 하나는 받고 싶었어요. 근데 시세가 또 너무 높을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아서 받게 됐습니다.
아, 이거는 사고 싶었던 포카고요.
이것도 다 사고 싶었던 거 샀습니다. 언제 살까? 아, 처음에 사실 뭐가 제일 처음이었죠? 이거 처음에 떴을 때 드림 온라인으로 판다는 말이 있어서 엄청 존버했거든요. 근데 온라인 판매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포기 다 포기하고 있었어요. 하나도 안 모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괄 구매에 있으니까 사게 됐어요. 이거는 진짜 이 페이지에 이것만 있으면 돼서 조금 아깝긴 한데 양도 받았습니다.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착장인데 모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 이 두 중에 뭘 먼저 샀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사고 하나 더 사서 샀어요. 이제 슬리브를 다 씌워줄게요.
엥? 이 맞아요? 실화예요? 어렵지 괜찮아, 망한 건 없어. 어렵, 어렵지 않을 거예요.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어요. 맞죠? 아닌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카드로 끌고 가야 되나? 카드로. 어, 이거 아닌데? 이렇게 긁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테이프를 찾으면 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슬리브에 다 꽂아줄게요. 이렇게 모두 슬리브를 씌워줬고요. 여기에 넣을 포카 먼저 정리해볼게요. 어, 뒤에 보면 여기 비어있는데 먼저 채워줄게요. 재현, 찬, 정우 도형은 음, 여기 이렇게 꼽아 놓을게요. 데이드림 넣어볼게요. 여기 진짜 빵빵해져서 아무래도 그 팝 전시 같은 거 여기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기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아까 재민이 있죠? 이거 이거는 자리가 어? 아, 여기 있다. 이, 여기에 넣어줬어요. 다음은 데이드림은 예찬이랑 마크도 내심 이포카를 조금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이것도 예쁘지만 같이 두면 좀 더 예뻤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에는 채울 게 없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괜찮죠? 사실 이 포카 동혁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같이 넣어주고 싶은데 여기 있거든요? 여기 도저히 이 재민을 끼워둘 곳이 없어요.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어, 일단 동혁이 이 포카를 여기 넣어줘야 하는데 여기 정우가 너무 예쁘게 있어서 아, 나쁜데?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어, 이거 여기 넣어줄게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재민 여기도 예쁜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 넣을 거 없거든요, 지금. 여기 넣어줄게요. 아, 여기 넣을까요? 아, 고민되네요. 여기 넣어줄게요. 사실 정말 안 어울리긴 하는데 언젠가 또 정리를 할 날이 오지 않을까요? 여기 넣을까요? 여기 다 빈자리라서 괜찮아요. 여기 이제 일일칠, 음, 여기에 아까 제 충동 구매 재민이를 넣어줄게요. 여기, 뭔가 여기 그리고 여기에 이걸 같이 두고 싶거든요. 어떻게 해야 같이 둘 수 있을까요? 아, 지금 고민돼요. 이렇게 둘지 이렇게 둘지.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두면? 너무 예쁘죠? 이거 그냥 이렇게 두고 이거는 맞은편에 넣을게요. 제가 뉴진스 칸을 일단 옆에 빼둘게요. 넣을게요. 전혀 관계없지만 그냥 넣도록 할게요. 드디어 메꾸는 이 자리 여기에 넣을게요. 너무 예뻐요. 진짜 이 페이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제일은 아니지만. 그리고 또 제가 질주를 이렇게 세 장을 받았단 말이죠. 애매하게. 이거 되게 여기 있으면 예쁠 것 같잖아요. 이거를 여기 하나 끼울게요. 이렇게 넣었어요. 아까 그 재민이랑 같이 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귀찮으니까 이 뒤에 재현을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포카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바이브는 더 모을지 말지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일단 여기 넣어놓을게요. 다른 계획은 없어서 여기에 이 포카를 넣어줄게요. 예쁘죠? 끝! 반택이 하나 왔어요. <clears throat> 이건 포카마켓 매칭으로 받은 건데 보이듯이 재현이 샀어요. 이게 가장 사고 싶더라고요. 이게 너무너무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곧 도재정 데뷔하잖아요. 아직 스민이랑 디지팩도 안 나왔는데 한 십만 원 쓴 것 같아요. 좀 분철을 좀 하긴 했지만 그래도 특전은 딱 한 군데에서만 사, 샀어요. 일단은 더 탈지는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를 여기에 넣어주려고요. 만약에 폴라를 더 모으게 된다면 여기에 추가할 생각이 좀 있어요. 아, 여기 이거 아직도 못 지우고 있어요. 어떻게 지워야 할지 몰라서. 전시 굿즈도 넣을 게 있다면 여기 넣어줄게요.